자, 그래서 예산은 줄어들었고 이러한 지원 사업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의 수요는 늘어날 것이며, 그리고 이러한 지원 사업을 관리하는 관리의 수준도 올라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경쟁률은 더더욱 올라갈 것이다 라는 부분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 쓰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팁을 드리자면 먼저 무턱대고 쓰지 마시고 정부의 로드맵을 참고하셔서 사업계획서 작성 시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제목의 내용으로 여러분께 도움되는 좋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원사업 분석 내용 그 이 탄이고요. 창업지원사업, 사업화 등에 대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창업지원사업 관련한 보도자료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부 및 지자체 창업지원사업 예산을 삼조 삼천억 원 정도 발표를 했는데요. 관련된 내용을 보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도와 대비했을 때 이천이십오 년이 예산이 한 사천억 원 정도 감소가 된 그러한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예산은 줄어들었고 이러한 지원 사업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의 수요는 늘어날 것이며, 그리고 이러한 지원 사업을 관리하는 관리의 수준도 올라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경쟁률은 더더욱 올라갈 것이다 라는 부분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지원 사업 선정, 합격을 위한 전략이 더욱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지금 보시는 내용은 분야별 창업 지원 사업 수 및 예산 현황인데, 어, 그 중에 사업화에 대한 부분이 가장 그 구성비가 큽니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죠. 저는 여러분들께 인사이트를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보시면 주요 창업 지원 사업에 보면 사업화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요 분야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즉 십 대 분야라고 해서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미래 모빌리티, 친환경 에너지, 로봇, 빅데이터 에이아이, 사이버 보안 네트워크, 우주항공 및 해양, 사 세대 원전, 그리고 양자 등에 대한 부분을 주력 분야로 이렇게 발표를 했네요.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 쓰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팁을 드리자면 먼저 무턱대고 쓰지 마시고 정부의 로드맵을 참고하셔서 사업계획서 작성 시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검색 포털에서 중소기업 기술개발 로드맵을 검색을 하십시오. 이렇게 해당 사이트가 뜰 거고요. 여기 붉은색 박스 친 로드맵 전체 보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이라고 나옵니다. 탄소중립, 미래혁신선도, 신디지털 전환, 성장 동력 고도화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요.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창업지원사업 공고문에서 중점 지원 분야와 이 자료를 한번 매칭, 매핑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연결을 시켜보면 뭐 대략 이러한 결과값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사업화 아이템이 해당 영역에 포함된다라고 하면 관련 자료를 적극적으로 잘 활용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를 들어 빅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입니다. 이 빅데이터 같은 경우에 이 빅데이터 부분을 클릭을 하면 참고할 만한 보고서들이 쭉 있습니다. 즉 데이터 수집 품질관리 솔루션, 디지털 트윈 체계 구축 솔루션, 빅데이터 기반 인텔리전스 플랫폼 등이 있는데 그 중에 데이터 수집 품질관리 솔루션을 한번 클릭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관련 세부 내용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다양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사업계획서 작성 시 참고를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을 좀 더 수월하게 이 문서를 작성할 수가 있겠죠. 자, 해당 부분을 클릭했을 때 보고 계신 이러한 자료가 뜹니다. 좌측은 표지고요. 우측은 목차인데 예를 들어서 환경 분석을 보게 되면 시장 현황 및 전망, 그리고 기술 개방 동향 등 이렇게 대략 육십 페이지 정도로 사업계획서 작성 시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쭉 나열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관련 시장 규모 및 전망에 대한 부분도 세계 시장, 국내 시장, 그리고 관련된 세부 내용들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많이 뜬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러한 소스를 잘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 사업계획서에 잘 녹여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정부지원사업 공고문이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핵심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인사이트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제 유튜브에서 창업멘탈 코치를 검색하시게 되면 정부지원사업 및 사업계획서 작성 관련 팁과 관련된 영상들이 백 건 가까이 영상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제 영상에서 여기 보시면 정부지원사업 및 사업계획서 재생 목록이 있거든요. 이 안에 보시면 대략 한 백 건 가까이 영상들을 제가 쭉 등록을 한 이력이 있으니 다 무료 영상들입니다. 영상들 쭉 보시고 여러분들이 창업 지원 사업, 그게 뭐 예비 창업 패키지든 초기 창업 패키지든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하지 않습니까? 관련된 문서를 작성하는데 소스와 인사이트 많이 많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백 퍼센트 무료 영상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잘 보시고 도움 얻어가시면 됩니다. 오늘 저는 보시는 제목의 내용으로 여러분께 도움되는 좋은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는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린 힘이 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내용을 이 공간에서 꾸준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더욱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